물은 잘 안 보이니까 먹던 커피 한번 부어볼까요?
네네.
조인 부분에 잘 부어주셔야 됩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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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단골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맛집입니다. 오늘은 그 바닥재 어, 제이 탄 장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다원 사장님하고 그 마루를 했었는데 한번 찍어볼게요. 어, 표시가 없습니다.
요 에이치디에프 섬유판 제품은 좀 딱딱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아, 오래 앉으시면 엉덩이가 아픕니다.
그죠? 그래서 매트라든지 이런 걸 하나 깔아주면.
아, 댓글에 장판도 좀 해주시죠 라는 댓글 때문에 저희가 한번 하게 됐습니다. 오늘 그 저한테 도움을 주실 어, 다원상사 대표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광석입니다.
자, 장판의 유래에 대해서 한번 제가 대충 읊어보면 제가 틀린 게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아주 예전에 제 꼬맹이 때, 그때는 종이 장판이었죠. 종이 장판에 잘 사는 집은 니스칠하고 못 사는 집은 니스칠 없이 그냥 예, 썼던 걸로 기억됩니다. 그 아궁이에 불을 떼면은 뭐 중간중간에 시커멓게 타가 있는 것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걔들은 이제 쿠션감이 완전 없죠. 그냥 맨 시멘트에 신문지 한 장 깔고 그냥 잔다고 생각하면 되죠. 따뜻한 온기는 빨리 올라오는데 엉덩이 베기고 뭐 등 베기고 너무 심해서 장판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가 이제 페트 맞죠?
네, 맞습니다.
페트. 페트는 뭐냐면 지금처럼 어 요렇게 일자로 해서 조인내는 방식이 아니라 요렇게 덮는 방식. 요게 제일 처음에 나왔거든요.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에도 있긴 있습니다.
아, 있긴 있어요. 아, 하시는 분 있구나. 예전에 이렇게 덮여 있으면은 방 닦을 때 이렇게 드러내면은 냄새, 기키한 냄새 나, 막 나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장판 요렇게 조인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두께가 일 점 팔 티부터 이 티, 이 점 이 티, 이 점 칠, 삼 점 이, 사 점 오 맞아요?
네, 육 티까지 있습니다.
그렇게 나, 육 티?
네.
아, 육 티 나왔어요?
육 티는 현장에 이제 어린이집이나 학교, 이제 초등학교 바닥 이런 데 들어가는 제품인데, 뭐 지금 육 티 제품을 이제 케이씨씨에서 현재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까지는 이야기는 들었었습니다.
어, 네. 저희 샘플 있나요, 육 티?
아직 안 나왔, 아직.
항상 저희는 샘플 맨, <laughs> 맨 늦게 주시더라고요.
아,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 고민이 많은데 갑자기. 그러면 오늘 그 저희가 실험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 장판에 이제 조인해서 용착제 본드, 본드를 놔서 이제 붙이고, 그 다음에 마루를 이제 했는데 물을 한번 부어보고 물이 투과하는지 안 하는지, 예, 마루도 투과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기술자는 아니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저도 방법만 알아서 <laughs> 잘 하지는.
예. 일단 저희가 원래 장판 시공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못합니다. 그 부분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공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 어쨌든 간에 장판 조인은 이런 방식으로 올려냅니다. 셀프 인테리어 생각이 있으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떨어졌는 걸 붙입니다. 으이, 으이, 으이. 잠깐만. 으이, 뭘로 닦죠?
어? 없네요.
<laughs> 야, 이거 완전 코믹 프로네, 코믹 프로. <laughs> 자, 우리 노가다에서 많이 쓰는 방코팅 장갑. 이걸로 뭐 실리콘 닦고 다 하잖아요, 우리 현장에서.
다 하죠, 다 하죠, 다 하죠.
어떤 커피 한번 부어볼까요?
네네.
쪼인 부분에 잘 부어주셔야 됩니다. 어, 더 부어도 되, 되겠는데요?
넘치.
에이, 다 부으세요. 괜찮아요. 예, 다 붓고. 자, 마루에 좀 시원하게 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마루는 시원하게 줘도 되죠.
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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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애가 이렇게 쏟았다. 근데 어른들은 모르, 바로 닦으면 그나마 나왔는데 자, 모르고 있다.
바로 닦으면
예를 들어 뭐 설거지를 한다든가 화장실에 있다. 근데 애가 이렇게 쏟았다. 한번 지켜봐. 한 십 분, 십 분만 한번 지켜봐 보죠.
A few moments later.
장판이 두께에 따라 가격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가격이 다르죠.
예, 그러면 두께만 단순히 두꺼워지는 건지 아니면 두꺼워지면서 재질까지 뭐 좋아지는지.
재질까지 좋아집니다.
아, 재질까지 좋아져요?
두꺼워지면서 위에 코팅, 유브이 코팅이라고 하는데 요 코팅층이 두꺼워집니다.
어. 네. 아, 그래요?
그러면서 강도가 더 강해지고.
아, 그러면 단순히 두껍다고 해서 비싼 게 아니네요.
네네, 단순히 두께 맞습니다.
그런 코팅제가 좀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비싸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전 장판은 잘 눌렸는데 요새 장판이 만져보면은 표면이 조금 딱딱한 느낌은 나거든요.
네네네.
맞죠?
네, 맞습니다.
그 장판 이게 눌리면은, 어, 세월이 지나면 천천히 복원이 된다고 하던데 확실한가요?
안 됩니다.
안 되죠.
<laughs> 네.
그 된다고 예전에 들었는데 저희 집에 한 삼, 사 년 눌러놨던 가구를 옮겼거든요. 제가 육 개월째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전혀 복원 안 됩니다. 그대로 다 눌려 있습니다.
맞습니다. 눌려서 이제 복원이 될 수 있는 기간은 저희가 통상적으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눌려있는 그런 거를 치웠을 때에는 일주일에서 이제 이 주 정도가 되면 복원이 되는데, 근데 뭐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 기름기가 빠졌을 때는 얘들이 복원이 안 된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대략 기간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음. 그럼 저희가 현장에서 작업할 때 예를 들어서 장판 깔아놓고 싱크대 같은 거 무거운 거 놨을 때 살짝 눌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바로 복원되죠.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다 복원이 됩니다.
어, 그럼 오래 눌려 있었던 거는 이제 안 된다.
맞습니다. 저희들 장판 이송 중에 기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눌려있는 자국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 복원이 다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용착제 냄새가 원래 이래 독합니까?
네, 독합니다.
와, 지금 머리가 어지러지는데. <laughs> 이거 환기를 좀 시켜야 되나. 음.
장판, 오늘 그래도 장판 얘기인데 뭐 장판의 장점? 예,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음, 장판은 이제 두께별로 가격이 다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서 그리고 저렴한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엘엑스에서 나오는 최고 등급은 꽤 비싸던데요?
맞습니다.
엑스컴 삐리린가 뭐.
네네네.
<laughs>
엑스컴포트 제품은 이제 두께가 두껍고 이제 강도도 좋고 그 다음에 고사양 제품으로 나오는 제품이라서 네, 가격은 뭐 일반 강마루 가격만큼 비쌉니다.
음, 되게 비싸죠. 그죠? 깔아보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장판이 좋은 점이 이게 물 쏟았을 때 되게 좋은 점이 있지만 좀 밀리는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장판이 좀 이 울음 현상.
아, 웨이브 현상을 이야기해요.
네.
웨이브 현상은 무거운 하중이 눌러서 이제 이동을 했을 때에 근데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웨이브 현상이 나는 거는 이, 그거 있을 수는 없고요. 이 상태에서 뭔가 바닥이 움직이든 아니면 물리력으로 힘을 가해서 움직이는 거지, 이 장판이 그냥 뭐 자체적으로 해서 웨이브가 난다 그런 증상은 잘 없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 저희 집에 사 점 오 티, 어, 예전 LX, 예전에 엘지 때, 어, 사 점 오 티를 깔아놨는데 애 방에는 책상 주변에 이렇게 웨이브가 저 있거든요. 이렇게 애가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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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니까 그래 된 것 같고, 제 방에도 책상이 있는데 어차피 바퀴 달린 의자 똑같은 게 있는데 제 방에 괜찮아요. 제가 정말 이렇게 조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 책 읽을 때 간단하게 이렇게만 하니까 울음 현상이 한 개도 안 생기더라고요.
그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죠.
맞죠?
예.
이렇게 무게를 줘서 이렇게 밀어야지. 밀어서 제가 볼 때 바로 일어나면 괜찮은데 민 상태에서 계속 있으니까, 밀린 상태에서 계속 있으니까 여기는 수축이 되고 여기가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웨이브 생기지 않나 혼자 연구를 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전에 연습한 것도 하나도 없고, 저희 대본도 없어요.
그렇죠.
항상 리얼이거든요. 이것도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냥, 어, 샘플지에 있는 거 다 뜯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일단 장판 쏟아도 됩니다.
일단
뒤에 한번 물티슈 닦으면 되죠.
아,
쏟아도 됩니다. 일단 여기에는 젖어 들어갔는 거고, 보면 자, 깨끗합니다. 맞죠? 여기 연결 부위에 전혀 새지 않습니다. 음. 자, 마루 한번 볼까요? 지금 한 오 분, 십 분 지났죠?
네, 한 오 분 정도 지난.
오 분 정도밖에 안 지났구나. 자, 한번 보시죠. 오! 이야, 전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요. 솔직히 속으로, 아, 이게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그럼 다시 촬영해야 되나? <laughs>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 심각하네요, 이거 진짜.
좀 위험한 집들은, 애완견을 키우는 집들은 이런 마루를 했을 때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한 오 분 정도 있었는데 이 정도 심합니다. 이거 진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꼭 참고하세요. 이거 진짜. 다른 장점은 또 없을까요?
장판요?
일단 비용이 저렴하다.
비용이 저렴하다.
어, 그리고 누수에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쿠션감.
예. 쿠션감.
두께가 저희가 층간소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층간소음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게 가격이 비싼 제품들 사 점 오 티 이상이 되면 층간소음을 완화를 시켜주는 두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 이상 제품들은 아기를 키운다든지 했을 때는 마루라든지 두께가 얇은 장판을 까는 것보다는 훨씬 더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는 방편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 점 오 티 이름이 소리잠?
소리잠?
소리를 잠재운다.
<laughs>
소리잠. <laughs> 맞는가요? <laughs> 그, 제가 볼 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없을까, 장판이.
장판이요?
아, 열 전도가 빠르다, 마루보단. 맞죠?
음, 네, 두께, 두께가 다르니까 마루는 보통 칠 점 오 티를 기준으로 해서 두께가 조금 더 두껍고 열전도도 이런 피브이씨보다는 늦기 때문에 조금 늦을 수는 있으나 저희가 백 퍼센트 뭐 이건 너무 춥다 이 정도로 이제 열전도가 느낄 정도는 아닌데, 네, 확연한 차이까지는 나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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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연히 차이는 안 나고. 음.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저희 집에 사 점 오 티 깔아보니까 오래 앉아서 어, 술자리 한 번씩 해도 아, 엉덩이가 확실히 덜 배깁니다.
네, 맞습니다.
방석, 뭐 경상도 사투리로 자부동, 예, 딱딱한 데는 자부동을 깔아야 되는데, 아, 자부동 없이 참, 예, 너무 편하게 먹습니다.
<laughs> 아, 네. 그렇죠.
특히 우리가 방석을 깐다 하더라도 그 양반다리에서 딱 먹어보면 방석 안에 복숭아뼈가, 그 발목에 있는 복숭아뼈가 들어가기 힘들지 않거든요. 특히 허벅지가 좀 굵다 싶으면 제가 술을 많이 먹어봐서 합니다. 복숭아뼈가 방석을 벗어나더라고. 그러면 그 부위가 되게 아프거든요. 그럼 계속 꼼지락꼼지락 거려야 되는데, 아, 장판에서 먹어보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다른 큰 장점은 마루보다 뭐 어차피 못한 단점도 많기 때문에 뭐 울음 현상이라든지 뭐 일단 눈에 보는 미적 감각, 예, 그런 거는 이제 마루가 월등히 낫긴 낫기 때문에 뭐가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 저희가 예전에 했던 마루편이랑 이번에 장판편 한번 보시고 그거는 우리 고객님들이 알아서, 예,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선택하셔.
단골들 잘 보셨나요? 어, 저희가 오늘 뭐 장판에 대해서 실험을 한다고 했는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희끼리는 많이 애, 애썼습니다. 그러면 오늘 도움을 주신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바닥재 제이 탄 장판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